대선을 사십여 일 앞두고 충북 정치권이 선대위 조직과 공약까지 주도권 경쟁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중부내륙특별법 개정 등 일부 현안엔 거대 양당의 판단이 엇갈리기도 해 선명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정진규 기자입니다.
추진 중인 사항이라는 점을 전제로
국민의힘 충북도당이 대선 핵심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청주공항의 민간 전용 활주로와 국제청사를 신설하고 청주 오송에는 K-바이오스퀘어를 조성해 카이스트와 글로벌 병원 등을 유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책임 정치를 강화하기 위해 충북 발전 아젠다를 집중, 집중 관여할 가장 앞장서는 도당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도민 여러분께 우리
지역 발전 특례를 담은 중부내륙특별법 개정과 청주특례시 지정으로 충북 전체 발전을 견인하겠다고도 약속했습니다.
권력을 갖겠다는 일념하지 않고 책임 자세로 도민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이번 대선의 주요 쟁점인 대통령실과 국회의 세종시 이전에 대해선 충청권 전체의 이익이 반영되도록 중앙당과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선 후보 확정 전 이례적으로 충북 선거대책위원회를 구성하면서 조직 정비에도 속도를 냈습니다.
대선 전반에 관한 업무를 사전에 준비하고 조율하고 체계적인 선거운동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달 초 충청권 균형 발전을 골자로 한 대선 전략을 내놓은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은 세부 공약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충북 농민단체와의 간담회에서 농업 직불금 개선 방안 등 지역 현안을 논의하고 대선 공약 반영을 검토했습니다. 민주당의 충북 핵심 공약에는 청주공항 활성화와 미호강 개발, 남부, 북부권 관광 활성화 방안 등이 담길 전망입니다. 국민의힘이 충북 대표 공약으로 제시한 중부내륙특별법 개정에는 회의적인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이광희 민주당 충북도당 위원장은 법 제정 일 년이 넘도록 개정안조차 내놓지 못하는 실효성 없는 공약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영환 지사 혼자서 그 추, 추진을 했었고 실제로 실속이 없이 다시 개정을 하겠다고 낸 법이라서 별로 실효성 없다고 봅니다.
거대 양당이 지역 핵심 공약을 속속 내놓는 가운데 중부내륙특별법 개정 여부 등 서로의 온도차로 엇갈린 공약이 충북 표심엔 어떤 영향을 줄지도 관심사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진규입니다.